아이고, 안녕.
Are you real?
It's been a long time. Wow. 삼겹살을 이제 먹으러 갑니다. 친구들의 첫 호주인데.
Yes, soju is first time.
하나, 둘, 셋. 짠. Bye bye. 안녕. <laughs> 오! 조지아는 노래방이 없어요. 얘네가 이게 되게 신기한가 봐요. 노래도 안 나오는데. We have this time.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떻게 트레킹 영상 좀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정말 정말 힘들었고 진짜 메스티아 트레킹을 끝내고 나서 원래 제 계획대로면 아르메니아라는 국가가 이제 코카스 3국이 이제 아제르바이잔 그리고 조지아, 아르메니아 이렇게 3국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아르메니아로 갔다가 좀 더 뭔가 이야기를 좀 만들어 보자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조지아의 친구들이 한 20명? <laughs> 혼자 항상 하는 여행에서 누군가를 만나고 좋은 인연들이 생기고 이런 게 저한테는 너무 좋았어서 그 메스티아에서 트레킹 끝나고 나서 저는 티빌리시 다 돌아갑니다. 티빌리시에서 좀 아파트를 되게 월세로 해가지고 되게 저렴하게 구했었어요. 그래서 한 달 살이를 거의 했거든요. 한 달 좀 넘게 했었던 것 같은데 정말 신기한 일이 일어났거든요. 그게 이제 본론만 딱 말씀드리면은 제가 여자친구가 생겼습니다. 외국인이고 이제 저는 한국인이고 조지아 친구인데 아주 잘 만나고 있고 그 친구가 지금 한국으로 옵니다. 그래서 유튜브 하는 게 저는 사실 제 얼굴을 이제 많은 분들한테 알리게 되는 거고 뭐 부담도 많이 되고 뭐 제가 촬영 기술도 좋지도 않고 재밌지도 않은데 너무나 평범한 너무나 아무것도 없는 제 일상에 이런 일들이 생기니까 조금 뭔가 제가 더 발전하는 느낌 이런 게 들었어서 지금 시간이 1시인데 5시쯤에 이제 공항에 도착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마중을 나가야 되고 여자친구를 데리러 가야겠죠. 네. <laughs> 영상에는 한번 나왔었어요. 제 유튜브 영상에 나왔는데 이제 조지아에서 이제 마리라는 친구가 이제 저를 가이드 해주고 막 그랬었잖아요. 적지 않은 나이에 좀 연애를 제가 살면서 많이 해보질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 이게 잘 찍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있는데 그래도 저는 좀 진지하게 만나고 있는 편이고 이 친구도 굉장히 진지한데 저희는 이제 나이 차이가 좀 있어요. 저희가 좀 나이 차이가 있습니다. 보시는 분들이 불편하실 수도 있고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 첫 커플 영상이죠. 이제 한국편, 한국 여행 한번 같이 가시죠. 일단은 지금 공항을 가야 됩니다. 이제 슬슬 공항 가서 한번. 네. 자, 인천공항에 왔는데 제가 출국할 때 안 오고 다른 이유로 오니까 좀 신기하긴 합니다. 그래서 오랜만이 아니구나. 좀 이렇게 공항에 들어왔는데, 그래서 일단은 저는 만나는 거 좀 봐야 되니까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랜만에 왔는데, 비행기가 여기도 아쉽지만 오늘 저는 타는 게 아니라 기다리는 거기 때문에 기다렸다 가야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한 1시간 넘게 서 있었는데, 아, 왜 이렇게 떨리죠? 저도 너무 떨립니다. 지금. 떨려, 떨려, 너무 떨려. 진짜 저를 보기 위해서 이 먼 데서 여기까지 와준 게 너무 고마운데 2시간 반 전에 왔거든요. 막 어차피 늦게 오는 것보다 빨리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왔는데 너무 떨립니다. 저기 나왔습니다. 저기. 아이고, 찾을 수 있으려나? 한번 볼까요? 한번 찾을 수 있는지? 봤다, 제발. <laughs> 저 봤어요. 봤어요. <laughs> 아이고, 안녕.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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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Are you real?
오랜만이네요. It's been a long time. Wow.
Ah. How are you?
I'm good.
How are you?
안녕. Come here, come here. Why? Come here, come here. You need SIM card, right? You need SIM card. SIM card. It's not here. 두 개의 심카드 사려고 하는데요.
한국에서 사용하세요?
네, 이거 데이터가 어떻게 돼요?
데이터 unlimited고 그 인증 코드 받잖아요.
그게 뭔 말이에요? 네.
그거는 안 돼. 아이디를 새로 만든다거나 이용하세요.
네. 이심 카드요? 이심 카드?
네, eSIM 카드 QR코드 스캔하면 되는 거예요.
네. 아, 편했어요. Finish? 오, 오케이. So we're gonna take the subway. Do you need help?
Oh, wait. How can I go?
차랑 모든 걸 다 팔아가지고 제가 운전은 못합니다. 그래가지고 전철 타야 돼요. 여기 올 때도 버스를 탔지만. 그래서 어차피 여기 원래 버스 타면 집까지 금방 가는데 이 캐리어는 이 크기는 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지하철을 타고, 네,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가자! 여기 어떻게 가지? 아, 여기, 이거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혹시 저 인천공항에서 그 중국 분들이 진짜 많아요. 진짜 한 70%? 70% 이상이 진짜 중국인 분들이 진짜 많으세요. 와, 근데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고개만 돌리면은 한국어보다 중국어가 더 많이 들려가지고 놀랬습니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Do you understand?
네, 당연하지. 나 한국 사람이야.
<laughs> 그래서 공항 오실 때 진짜 저 역대급으로 이렇게 많은 중국인 분들을 처음 봤습니다. 진짜 중국 공항인 줄 알 정도로. 와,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아,
I should open, right? Should get it out?
Yeah.
You.
Let's go. Let's go. 제가 사실 이 지하철은 처음 타는데 맨날 버스만 탔거든요. 아니면 친구가 데리러 오면은 차 타고 갔었는데 여기 오면은 이렇게 이제 타나 봐요. Just touch your card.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aughs> I think I'm not Korean, maybe.
Is this right?
Yeah. 여기 전 지하철 신기하다고.
Wow.
Why?
Wow.
Yes, I think wow.
Wow. 너무 행복해.
<laughs> 이걸 타고 저희가 계양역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계양역에서 내려서 갈아타야 됩니다. 인천 지하철로.
안녕.
안녕. 아, 집 동네가 너무 이뻐졌다. 이야, 짐 풀고 밥 먹으러 나와야겠습니다. 삼겹살을 이제 먹으러 갑니다. 이제 애들이 저희 집에서 씻고 나왔는데 여기서 사진을 찍고 싶다고 하네요, 여기에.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think like stabilization if I'm
Fresh가 이게 이거랑 Do you need a drink? Cola, Coke or
Okay, 0 o'clock.
여기 제가 좋아하는 여기 장소인데 이 김치를 한번 시켜봤습니다. 여기. 예! I'm strong.
이게 앞뒷면 익으면 야채들 넣고 구워 드시면 돼요.
네. 친구들의 첫 소주인데.
나 친구 아니야.
Your first drink, right? Alcohol. First?
Yes, soju is first time. Soju is first time.
Ah,
But I've drunk it. I have
ah, yeah, it's wine or
Oh yeah, I've tasted everything except for soju.
ah, okay.
Okay.
Actually, when you just we had to spend two hand.
Okay.
It's like two hand. Yes, you also two hand. Just we are culture. So just it's okay. We are just friends. 그래서 제가 지금 고기를 열심히 굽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고기 잘 못 굽는데.
Wow. ძალიან სქელი ხორცებია. Do you need hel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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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ow.
와, 미쳤다. 이거 미쳤습니다, 진짜. 야.
유하는 요리사입니다.
No. Yeah, this is kimchi.
감사합니다.
Oh,
Is it spicy kimchi?
I think it's not spicy. Just a little.
Yeah, I think for you it's spicy. As always.
제가 이제 열심히 이거 되게 만들어 봤는데. 하나, 둘, 셋. 짠! Bye bye. Bye bye. 안녕. <laughs> 오! 뭐야? 아니, 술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엄청 잘 먹어요, 술을.
Georgian style.
Wow.
We are Georgians. We are Georgians. When you start drinking, we quit drinking.
와. <laughs> 아니, 소주를 처음 먹는다고 하는데 먹였는데 너무 잘 먹는다, 술. I think you're so strong. You guys so strong. 저희가 이제 2차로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노래방? 링코? 가라오케?
네, 맞아요. 링커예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 되게 신기한 게 여기 이제 그 조지아는 그 노래방이 없어요. 그래서 막 노래를 부르려면은 여러 사람이서 같이 이렇게 막 그냥 공연 보듯이 해야 되는데 얘네가 이게 되게 신기한가 봐요, 이렇게. <laughs> 이거 봐, 마이크 가지고 <laughs> 이게 되게 신기한가 봐요, 이게. 노래도 안 나오는데.
와, 신난다.
<gasps> Hey,
나도 행복해.
we have this time.
Oh, let's start singing.
Oh my god. The snow flies on the mountain. To the sea, and it looks like I'm a queen. Falling like this whirling storm inside. Let it go. In the sky. Here I stand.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I'm crying because of him.
렌즈 껴 도와달라 그랬는데 도와줬거든요. 아, 근데 렌즈 끼는 게 쉽지가 않아서 막 손 부들부들 떨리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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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저 이런 옷이 좀 어색하죠? 맨날 아미티만 입다가 이렇게 가을 자켓 오랜만에 한국에서 이렇게 입는데 좀 적응이 안 됩니다, 아직. 그래서 아무튼 어제 진짜 저희 술 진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와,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진짜. 근데 오늘은 이제 음식도 좀 필요하고 여러 가지가 필요해서 이제 좀 마켓이랑 좀 가려고 나왔습니다. 좀 집에 저희 냉장고에 가진 게 없어서 어쨌든.
네. 안녕. 안녕하세요.
With your own money because I'm paying today.
아, 오케이. So we going to the Songdo, good cafe or place, and then we come back here.
Okay. How do you feel?
გაბრაზებული ვარ.
Yeah, she's angry because you are not holding her hand.
<laughs> Okay.
No, not like that. You should be very gentle and like
Yeah.
And romantic, but he's always rude.
my princess, my
I just joke.
He's always rude.
Chagia.
I just joke. What do you feel?
No, I'll teach you, okay?
<laughs> Okay.
Don't be angry. Like this. And then you will be like with her all the time.
Yeah.
Okay?
Okay.
Practice. <laughs> No.
<laughs> 저기요. 아니 뭐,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저기요?
<laughs> Satisfied? <laughs> Can you just leave this Korean language? <laughs> 예술회관. Yes, yes, yes.
One. 대찬병원. Yes, good. So good. <laughs> 한국어 공부한 지 지금 2달 됐거든. 2달, 3달? 근데 이제 읽을 줄 알아서 신기한 게 진짜 언어를 되게 빨리 배워가지고. 야. Japan is Tokyo. Is people like this. Korean like this.
We also, of course.
Do you understand? Wow, really? And also in Osaka and here. In Tokyo here, Osaka here.
Because in Georgia, we are also supposed to stand over here.
Yeah. Yeah, Georgia is like this.
The right side.
Right.
And this is the place for going.
Just 감사합니다. Yeah.
I don't know, I'm so shy.
Oh, let's go, let's go. Soon, soon, soon. We're gonna take the subway now. It's good. Check.
Okay.
You want. Check.
Yes. You need concealer, right?
Yeah, just check.
ხო, ეს მეც გამიგია რომ ძალიან მაგარი. ოღონდ მეიკაპს არ აუყვეს.
남자분들은 올리브영을 잘 모르잖아요. 근데 오면은 저희는 무조건 이거만 봅니다. 이 가격을 보는 게 아니라 이 표시랑 이 빨간색 표시. 할인을 되게 자주 하니까 이 제 가격에 못 사겠더라고 이게.
Oh, cheap.
Yeah, I told you. It's about sale now.
Anything that has to do with food?
So you want Korean food, right?
Yes.
So we have this Burger King, different in River Square Burger King, so different. Hey, we just check price. So expensive.
ანუ სადღაც 15 ლარი.
Yes, Panama, this one.
오.
Yeah, I.
근데 괜찮아. 응.
해장입니다, 해장. 저희는 아침이랑 김밥을 먹었는데 smell good?
Oh, smells so good. How is it in English, Korean?
아, 냄새 좋다.
One more time.
냄새 좋다.
냄새 좋다.
좋다. 냄새 죽인다. 아, 냄새 지린다.
죽인다. 지린다.
예, 냄새 지린다.
냄새 지린다.
It's not spicy.
It's egg. It's so little spicy.
아, yeah, this is.
It's hot.
이거 제가 가르쳤습니다. 밥 공기 흔들라고. <laughs>
I like the taste. And ta-da!
Wow. You're professional. Look at this. It's not shaking. What? This is heaven?
너무 맛있어.
<laughs>
Is it spicy?
But just try.
Ready?
Yeah, try, try. Is it spice?
I think spicy for her.
<laughs>
Yeah.
진짜 매운 거 못 먹네.
How it's spicy? It's not spicy. It's really.
Yeah, it's strong.
How do you eat this stuff, man?
ანუ ვაფშე რა ცხარე ჩემთვის. I think this is already my favorite place because kind of second day that I'm in Korea, but this is already my favorite place because the food is really tasty. Even if this is not a fancy place, but food is really tasty. What do you think?
I really like this place.
This is just the beginning, but this food is really tasty. Definitely I'm gonna come back.
Yeah.
Actually, I already decided I will live in Korea.
Yeah.
<laughs> When we will get married, I will live here.
So, should I jump to window now?
From a window.
From window.
No, don't jump. I know you love me.
Wow.
I cannot see anything inside actually. Oh.
뜨거워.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Good? Do you need more sugar? I sugar?
No. Yeah. Jin.
What?
Did you forget something?
Yeah. პირველივე ჰინტზე მიხვდა. 예쁘다.
Now?
응. 안녕. 마리 안녕.
One 마리, two 마리. Yeah, one 기호.
I took my time, felt like you needed it.
뿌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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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
Guess that I never was right for you. It's breaking my heart. Guess that I never was enough for you. I fall apart. You were my love.
I gave you everything. I took my time. Felt like you need.